스하 스토리하우스 최은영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의 이제 테라스 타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총 세 개 동 스물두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기준층, 복층, 테라스 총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스가 정말 매력적이었고요. 그리고 모든 공간이 다 널찍널찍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집이었고, 테라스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되어 있어요. 텃밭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그런 테라스 타입인 것 같고요. 평소에 이렇게 이제 테라스 타입을 눈여겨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그런 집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이제 내가 찾던 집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 혹시 찾고 계시는 분양가나 아니면 가지고 계시는 이제 입주금을 말씀해 주시면 그 조건에 맞는 집 또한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테라스가 있는, 수영장이 있는 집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고고! 현 위치에서 간단한 인프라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운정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도보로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려요. 근데 단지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있기 때문에 마을버스를 이용하신다면 한 오 분 정도면 운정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제 옆쪽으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주변으로 편의점, 뭐 기본 편의 생활은 뭐 도보로 한 오 분 이내에 있기 때문에 어, 인프라는 그래도 괜찮은 그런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가 단지 모습인데 주차장 같은 경우는 세대별 백 퍼센트 가능하세요. 이렇게 주차 라인이 다 그려져 있기 때문에 어, 세대별 <laughs> 한 대씩 다 가능하시고요. 외벽 같은 경우는 이제 파벽돌, 그리고 위에는 이제 징크로 마감을 하셨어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쪽이 이제 공동현관으로 들어가는 길목인데, 이렇게 이제 뭐 다리가 불편하시거나 아니면 유모차를 끌고 편하게 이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단 없이 진입로를 이제 이렇게 마련을 해 주셨고요. 반대쪽으로는 또 약간의 세 칸의 계단을 올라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공동현관에 이렇게 지문인식 가능한 로비폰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이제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이제 어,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일 층 세대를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제 여기 들어가서 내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보실 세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전용 면적이 스물한 평이고요. 이제 실사용 면적 같은 경우는 이제 확장 포함해서 서른네 평이 이제 테라스 타입입니다. 이제 여기가 전실 공간인데 이렇게 보시면 전실이 되게 작아 보이겠지만 제 우측으로 또 이제 전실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상하부로 총 여덟 칸의 신발장이 이제 파스텔 톤으로 되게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매립 선반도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자주 쓰는 물건이나 아니면 뭐 화분 같은 거 이제 인테리어 소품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엄청 큰 대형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모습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어서 좋으실 것 같고, 조금만 더 들어오면 이쪽 공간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이제 팬트리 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이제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고 되게 뭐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뭐 팬트리장 하나 설치해서 잔짐들 뭐 골프백이나 뭐 캐리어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길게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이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면은 약간의 이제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 좌측에 이제 방이 있는데 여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가 현, 이 현장의 이제 첫 번째 방인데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지금처럼 뭐 서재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책상, 침대 놓고 성인이 생활하셔도 좋습니다. 창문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조명 같은 경우는 이제 매립 조명으로 해서 되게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나오면 이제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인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방보다는 약간의 이제 조금 크기가 커졌고 역시 침대, 뭐 책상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붙박이장까지 어, 설치를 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역시 환기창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채광 환기 걱정 없으시고요. 천장의 조명도 첫 번째 방과 동일하게 매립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이제 메인 욕실이 있는데 메인 욕실이 크게 잘 나왔어요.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없어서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이제 해바라기 수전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골드톤으로 샤워헤드 설치가 되어 있고, 아이고 <laughs> 이쪽으로 안쪽으로 이제 코너 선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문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욕실 생활 하실 수가 있고요. 거울은 이렇게 터치식으로 엘이디 거울이 들어가 있고, 또 세면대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밑으로 이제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타일을 이제 블루톤으로 해서 그런지 좀 더 이 욕실 공간이 청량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복도 끝까지 나오면 이제 주방과 거실이 있는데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제 거실 공간으로 왔는데 이제 전체 바닥이 다 이제 광폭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삼, 사인 가족도 충분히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넓은 거실 공간이고, 이쪽 공간에 어, 소파 한 육 인까지, 지금은 사 인 정도 되지만 육 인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스크린이 있는데 요거 기본 옵션으로 드릴 거고요. 아트 월은 이제 포세린 타일에 약간 핑크톤이 들어가서 좀 더 이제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산뜻한 그런 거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도 이제 크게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 세대예요. 수영장이 딸린 이제 테라스 세대인데, 요 테라스는 제가 다른 공간 보여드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아트 월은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하셨고요. 이쪽에 이제 코맥스 제품에 이제 월 패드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옆으로 이제 일체형으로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주방도 엄청 넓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판이 엄청 넓어요. 그리고 상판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리석 상판으로 사용을 해서 좀 더 이제 고급스러운 주방 공간을 어, 연출을 하셨고요. 조명도 되게 불꽃 모양처럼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넓다 보니까 여기에서 한 육 인, 팔 인까지도 충분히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예쁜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위쪽으로 이제 수납장도 <laughs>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키 큰 수납장이 있는데 요거는 어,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물건, 주방 물건, 뭐 생필품이나 이런 거 보관하기 편하게 수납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쪽에 뭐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리대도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싱크볼 널찍하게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창문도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거실 창문과 이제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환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삼 구 가스 쿡탑 들어가 있고, 이제 메인 후드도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상부장을 과감하게 없애서 좀 더 이제 개방감을 준 그런 주방 공간인 것 같아요. 바로 옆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문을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 정사각형으로 그냥 적당한 사이즈예요. 이쪽에 수도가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수납장이 필요하시면 바로 이쪽 공간에 작은 수납장을 놓고 뭐 세탁용품 넣으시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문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건조기도 옵션으로 돼 있네요. 건조대.
아, 네, 여기 위쪽으로도 이제 빨래 건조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까지 보셨고요. 이제 좌측에 있는 마지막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 안방도 엄청 크게 잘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이게 퀸 사이즈 침대인데 킹 사이즈 아니면 패밀리 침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 저렇게 서랍장이나 뭐 진열장 두시고도 공간이 여유로워서 생활하시는 데는 굉장히 어, 편하실 것 같고요. 이쪽에 창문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 엘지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이제 공간에 이제 파우더룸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 욕실이 있는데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제 우측으로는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있어요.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화장품 놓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골드로 되어 있는 이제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어, 수납 공간도 넉넉하니까 옷 보관하실 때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조금만 더 들어오면 이제 여기가 욕실인데 안방 욕실 사이즈도 이 정도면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샤워 헤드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수가 있고, 다만 이제 물튀김이 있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화이트로 거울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있는데 아쉬운 게 여기 딱 젠다이 선반 하나 설치해줬으면 진짜 완벽한 안방 욕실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공간이 이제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이제 여기가 이 현장의 테라스 공간인데 길이만 한 십칠 미터 되더라고요. 정말 넓은 그런 테라스 공간이에요. 그리고 여기 현장이 좋은 게 요즘 시국에 이제 코시국에 외부를 이제 추, 어, 자주 나갈 수가 없잖아요. 뭐 한, 한 번씩 뭐 월풀도 해보고 싶고 그러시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방부목으로 깔려 있지만 여기를 드러내면 이 안으로 길게 수영장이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름에 수영하실 때에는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은 정말 이 수영장에서 굉장히 잘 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편 쪽으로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어닝을 치신다면 좀 더 이 테라스 공간을 어, 더 좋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뒤쪽으로도 또 넓은 터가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텃밭으로 추후에 이제 된다고 하니까 기본 채소들 이제, 어, 심으셔가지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모든 공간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모든 공간이 뭐 방이든 거실이든 주방이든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정말 살면서 편안한 그런 집인 것 같고요. 테라스 공간도 널찍하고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마련을 해 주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평소에 이제 테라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빨리 나오셔서 이 테라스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이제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